안녕하세요, 회색토끼입니다. 오늘은 가츠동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가츠동은 어, 우리나라에 좀 많이 알려져 있죠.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음, 돈가스를 어, 간장에 졸여가지고 음, 밥 위에 얹어서 먹는 덮밥의 한 종류예요. 어, 그래서 비 오는 날 먹기에도 아주 좋죠. 그래서 일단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소스를 만들 건데요. 소스는 간장 육십 밀리리터, 물 두 컵, 설탕 두 스푼, 청주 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살짝 끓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한번, 어, 확 끓고 난 다음에 바로 불 꺼주시고요. 어, 이거는 따로 빼서 놔두세요. 음, 요즘 시판용 돼지고기는, 어, 대부분 두들겨져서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돈가스용으로 쓰는 그런 거를, 어, 마트 같은 데서 사시면 좋고요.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칼 등으로 해서 이렇게 두들려서 펴, 펴주시면 돼요. 돼지고기는, 어, 소금 살짝, 후추 뿌려주세요. 이렇게 뿌려주시고 따로 놔주세요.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는데요. 하나는, 어, 계란 푼 거, 그리고 밀가루, 그리고 빵가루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먼저 밀가루 옷을 입혀줘야 돼요. 잘 털어주세요. 골고루 입힌 다음에 계란물에 등심을 이렇게 입혀서 이제 빵가루에 이렇게 빈틈없게 꾹꾹 살살 꾹꾹 눌러주면서 이제 해주세요. 입혀주세요. 이제 기름을 데펴주세요. 기름 온도가 백, 백육십 도 정도가 되면은 이제 돈가스를 넣어주세요.
이제 다 익은 돈가스를 이제 빼주세요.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준비해주세요. 음, 먼저 뿌리 부분을 떼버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채 쳐주세요. 파는 송송 쓸어도 좋고, 어, 얇게 사용해서 물에 담가 놓다가 매운맛을 빼가지고 그냥 데코용으로만 사용해도 괜찮아요. 계란 하나를 풀어서 준비해주세요. 계란 하나를 깨서 살짝만 풀어주세요. 이 정도. 살짝만. 그리고 아까 준비한 돈가스를 어, 썰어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. 밥을 펴서 평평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제 후라이팬에 음, 아까 만들어둔 어, 소스 백 밀리리터를 넣고 어느 정도 잠길 정도만 넣으면 돼요. 돈가스가. 양파 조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살짝 끓기 시작하면은 아까 준비한 돈가스를 넣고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한번 쫙 뿌려주고 준비한 파를 이렇게 뿌려주세요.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세요.
약불로 넣고, 음, 한 일 분에서 삼십 초 정도 <coughs> 그렇게 졸여주시면 돼요. 이제 다 된 것 같거든요. 음, 그러면은 불을 꺼주시고 밥 위에, 어, 돈가스를 얹어요. 이제 밥이랑 해서 같이 먹으면 돼요.